있잖아. 그걸 안 해, 그걸 안 해서 자꾸 따지는 거지.
그것도 있어요.
미끄러져서는 건져져도 가요.
이걸 사겠다는 사람도 있어요.
네, 서울서 그 불꽃축제 때 배 하나 침몰했잖아요.
그리고 저기
네, 그분이 저한테 교육받았어요.
예.
그 한강에서 이런 거 하나 샀어요. 살 때. 제발 사지 마십시오. 사는 순간 후회합니다. 그러고서 몇 달 안 돼서 그 사고 당한 거 아니에요. 그래요. 바람이 바뀌고
각도가 바뀌었어.
그러니까 땅이 없으니까 좀
아니 나랑 집이
그래가지고 팔으라고 계약했으면 얼른 팔으라고. 아이고 산 거 어떡하냐고. 자기는 좋대요. 한강에서 타기. 아우 제발 말 좀 들으세요. 배 살 때 물어보고 계약을 하든가 하지 왜 그랬어요 그랬는데 결국 몇 달 안 돼 사고 나고 전화가 왔어요. 죄송합니다.
뭔가
집 위치 맞
흘러가.
네. 네.
그럼 내 주변에서도 누가 와서 산다면은 그거 산다고 그러더라고요.
지금 요렇게 타원들이라니까요. 이쪽에 뻘이 봐봐요. 가까이에 좀 낮다고. 이쪽으로 붙어서.